MBC Everyone.
뜬다 뜬다 대세 연하남 2위! 이 사람을 아십니까? 얼굴에 꿀 발라놓은 듯 눈길을 뗄 수 없게 만드는 마성의 눈빛 소유자, 달콤한 상남자, 두 배의 매력으로 누나들을 사로잡은 연하남
얼굴이 선이 세요. 이렇게 보니까 좀
전혀 얼굴이네.
배우 서강준.
아니, 여자들이 좋아하는 게
이름 서강준, 본명 이승환, 키 183, 몸무게 65kg, 1993년 태어난 22살의 연하남.
약간 미소가 활짝 웃는 게 그죠? 정말 이뻐요.
국내 최초 꽃미남 연기자 그룹 서프라이즈의 멤버로 연기가 주특기, 아이돌 못지않은 노래와 댄스 실력은 덤이라며 2년의 연습생을 거쳐 배우로의 첫 발을 내딛었다. 매니저의 이름을 빼앗았으면 대박이 난다는 속설에 같은 소속사 식구인 배우 하정우 매니저의 이름으로 데뷔.
맞네요. 리 선배님 비슷하네요.
3개월 만에 주연으로 캐스팅되는 행운을 얻게 된다.
저랑 친한 후배랑 많이 닮았어요.
2014년 현재 데뷔 8개월 차에 접어드는 배우 서강준. 꽃미남 5인방 동아리 뽑기부 회원, 카리스마 넘치는 밴드부 리더, 지고지순한 사랑을 하는 유부남으로 열연하더니 2014년 MBC 드라마 앙큼한 돌직녀에서 이민정에게 적극적으로 대시하는 연하남을 연기, 누나만 바라보는 달콤한 연하남에서 질투에 사로잡힌 다크한 매력의 상남자까지 이중 매력으로 안방을 찾으며 누나들의 심장을 쿵쾅거리게 만든 국민 심쿵남으로 등극했다.
레인지가 이것도 했다가 저것도 하고 배우 능력 자체가 대단한 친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돌 출신이거든요. 뭐 레인지로버? 예, 예.
최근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 엉뚱 솔직한 4차원 매력까지 발산했다. 또한 방송 직후 엑소의 으르렁을 피아노로 연주하며 어설프지만 진지한 표정으로 노래하는 연습 동영상을 공개해 블랙홀 같은 허당 매력을 만천하에 드러냈다. 앞으로 더욱 연륜을 쌓아 하정우처럼 무게감 있는 배우가 되고 싶다는 국민연하남 서강준이 뜬다 뜬다 대세 연하남 2위!
꽃미남이었나요, 그게?
순정만화 비주얼의 연하남 서강준 씨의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어떨까요?
에?
오빠들을 위해 지금 전화 연결이 돼 있습니다.
오!
우와!
에이, 거짓말.
에이, 아니 근데 우리가 이분이랑 통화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믿어요, 우리가?
그래.
또 혹시 섞는 거 아니야? 목소리 똑같은 사람?
에이, 아니야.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서강준 씨 맞으십니까, 정말?
네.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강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일단 저희 장미테레비 지금 방송 중인데요. 저희 그 장미테레비 시청자 여러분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앙큼한 돌직녀에서 박승현 역을 맡고 있는 서강준입니다. 네.
어떻게 지내요, 요새?
요새 드라마 앙큼한 돌직녀 막바지 촬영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영화 나의 사랑 나의 신부도 찍고 있고,
와.
영화 촬영까지 하시구나.
그리고 룸메이트 예능도 찍고 있어요.
와! 정말 인기 어떻게 요즘 실감하십니까?
아니요, 실감이라기보다 그냥 사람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알아봐 주세요.
네. 아, 그런데 지금 저희가 뜬다 뜬다 대세 연하남에 선정이 되셨어요. 저희 프로에서.
아, 그래요?
베스트 5 안에 들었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소감 어떠세요?
지금 방금 들었는데
예.
예.
너무 영광이에요.
누나들이 좋아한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좋죠, 누나들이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근데
연상이 좋아요? 연하가 좋아요?
저는 다 좋아요.
아, 여자는 다 좋아. 여자는 다 좋아. 야, 우리랑 똑같네.
아니, 그러면 예능도 지금 약간 많이 욕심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지금 요즘 예능 떠오르는 예능이 있습니다. 혹시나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장미테레비라고 저희 예능 프로가 있는데요.
야, 정말 핫하지, 진짜.
<laughs> 혹시 장미테레비 어떻게 출연 괜찮으실까요? 혹시 시간 되시면?
이거 실장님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 아니 이게 저희가 좋게 생각해야 될 때 정말 강준 씨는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거지. 하는 거죠.
예,
그렇죠.
하지만 또 이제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니까요.
그럼요.
어쨌든 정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강준 씨.
네.
네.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끝으로 우리 저기 장미테레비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장미 테레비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률 팍팍 오르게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저 2위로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와.
와!
와.
그리고 우리 장미 테레비, 그리고 서강준 쭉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서강씨 승승장구하세요.
예!
가요.
감사합니다.
서강준, 서강준.
서강준. 와, 야, 전화.
장난 아니네. 야.
야, 이거 뭐 거짓말 아니죠, 방금 우리 이분 우리 믿어도 되는 거죠?